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뒤쫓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그 어느 한 선을 넘어 저마다 삶을 향해 때론 원망도 하겠지. 그 선을 먼저 넘지 말라고. I can fly the sky, never gonna stay. 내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지금 내겐 용기가 필요해. 빛나지 않아도 내 꿈을 응원해. 그 마지막을 가질 테니.
아, 근데 그 전에
뭔 선물?
저희 동네에 귀여운 쿠키 팔길래
응. 어, 어느 어느 학교 붙었죠?
수원대랑 한성대 붙었어요.
좀만 더 일로. 수원대 무슨 과죠?
커뮤니케이션 학과로 갔어요.
그 시험 보러 간 날 기억나요?
네.
말해줄래요? 뭔 일 있었는지.
아, 근데 큰일은 없었는데 갔을 때 애들이 별로 없었어요.
어.
시험 보러 온 애들이.
음, 그렇구나.
그래서 반에 네, 겹쳐서 학사에는 저 포함 3명밖에 없었고요.
아, 서울여대랑 겹쳤지. 네.
기초 디자인 한 친구는 일반은 좀 많긴 했었어요.
어, 어. 문제 받고 어땠어요?
약간 한 5분 정도는 이게 무슨 소린가 <laughs> 약간 멘탈이 터져가지고 그래서 한 스케치까지 그 초본 하는 것까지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어, 어. 뭐였죠? 주제가?
그 지구랑 그 물이 나오는 수도꼭지랑 나뭇잎인데 <laughs> 제시어가 환경 파괴를 표현하시오?
어, 어, 어.
그거였어서 이제 그런 주제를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기초 디자인으로는 조금 스케치가 좀 오래 걸리긴 했어요.
음, 음, 음. 그렇군. 제일 원래 가고 싶어 했던 학교가 어디였어요?
저는 단국대 가고 싶었어요.
아, 단대. 몇 번이죠?
저요? <laughs> 26번이요.
26번?
선방했죠?
그래도 막 엄청 뒤는 아니네.
네, 한 달 반 하고 선방했어요.
근데 단대 왜 이렇게 가고 싶어 했어요? 단대 때문에 여기 왔잖아요, 처음에.
단대가 그 커리큘럼 제가 여러 다른 데도 찾아봤는데 일단 실습하는 학교가 단대 말고는 별로 없더라고요.
어떤 실습?
그러니까 이렇게 인턴십처럼 가서 이렇게 산업 현장 이런 게 별로 없길래 저는 취업을 하고 싶으니까 그래서 단대를 가고 싶었어요.
아, 어, 어, 응, 어. 음. 그러면은 원래는 패션 학원에서 하다가 단대랑 여러 가지 하려고 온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뭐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냥 단대에 그냥 꽂혀서?
원래 패션을 현역 때 편입할 때도 사실 하기 싫었어요.
어,
다른 거를 하고 싶었는데 배운 게 이거다 보니까 이제 이거를 준비했는데 재수 때 이제 그때 좀 흔들렸다가 쌤이 이제 그냥 했던 거 하자 이래서 안 했죠.
어, 어, 음, 어, 어, 어,
근데 이제 삼수 되니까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하고 싶은 걸 해야겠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온 거죠.
그럼 편입을 세 번 한 거야? 아, 진짜?
네.
그럼 원래 학교는 입시에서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그건 다 재수예요.
아니 원래 학교는 그냥 직업 학교여서 그냥 들어갔어요.
어, 대학교?
네, 그냥 네.
그냥 들어가고, 그렇게 하고 또 안 돼가지고 또 한 거예요?
네.
요번에?
네.
아, 그럼 세 번 한 거네, 총?
네.
아, 엄청 많이 했구나. 그럼 총 몇 개월 정도 한 거예요? 다 해서, 다 따지면 한 2년? 넘나?
3년 되죠? 왜냐면 제가 회사 다니면서도 현역 때 편입 때 회사를 다니면서 했어가지고 회사 다니면서 2개월을 계속 했어요.
진짜 오래. 응.
회사 갔다가 주말에 학원 가고 이렇게 했어가지고 그래서 한 3년 거의 다닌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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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청 오래 했구나. 그렇구나. 근데 갑자기 이제 패션을 하고 있었잖아요. 다른 학원에서.
음.
그러다가 이제 시각 쪽을 하겠다고 딱 결심하게 된 그게 뭐예요? 삼수면 좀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좀 불안할 수도 있잖아.
음. 근데 제가 원래 조금 조그마한 캐릭터 사업을 원래 했었어요. 패션을 하면서도. 근데 그걸 하면서 이제 깨달았죠.
어, 어, 어.
패션은 뭔가 나랑 안 맞는 것 같다.
<laughs> 아, 어, 어, 어,
그 사업을 하면서 이제 졸업 작품을 같이 했는데 제가 그 사업 뭐 그릴 때는 너무 재밌었는데 패션 그 쇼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너무 힘들었거든요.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약간 아 패션은 좀 아닌 것 같다 생각하다가
어. 그래서 이제 디자인과를 해야겠다.
네.
그래서 이제 학원을 여기로 온 거네.
네.
그래서 바로 등록하고 엄청 늦게 왔잖아요.
그죠. 한 달 반도 아니고 네, 한 달 22일이던데요?
거의 한 11월?
저 학원 나온 게?
11월 22일?
네.
어, 진짜 늦게 왔구나.
진짜 얼마 안 왔어요.
근데 단대 엄청 열심히 했잖아.
그쵸, 너무 가고 싶어서. 근데 사실 한성대 제가 기초 디자인을 잘 못하니까 붙을 거라고 예상도 아예 안 하고 있었어요.
응. 아, 어.
그냥 가서 그리고 나와서 이제 간식 주니까 아 너무 고맙다 이러고 이제 집에 가서 잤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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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상도 안 했어요. 엄마랑 말도 안 하고. 근데 막상 붙으니까 예상 못해서 그냥 기분 좋게 그냥 가죠.
음. 학교를 결정했나요?
네, 한성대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럼 동덕 안 가는 거야?
네.
아, 패션이라서?
네.
아, 한성대는 ICT 디자인 학부죠.
네.
거기 커리큘럼 좀 봤어요?
아, 그거 붙자마자 찾아가서 보니까 사실 그때 단대가 발표 전인데도 안 나와도 그냥 한성대를 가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어.
그 커리큘럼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어, <laughs> 디자인 학부면 그냥 다 마음에 들어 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근데 그 안에 제가 원래 브랜드랑 패키지를 하고 싶었는데 딱 그게 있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어? 운명이다.
음.
<laughs> 최초합으로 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그냥.
여기서 세면 다 된 거 알아요?
저 처음 알았어요. 오늘 알았어요.
아, 어떻게 알았어, 오늘은?
그냥 학교 그 인터뷰 찍는다고 하니까 궁금해서 홈페이지 들어가 봤거든요.
어, 아, 어.
근데 어? 세 명이길래 어?
같이 다니면 될 것 같아.
이드가 좀 아 그래요?
안 빠져요. 어.
그래서 좀 멋있다.
딱 붙었을 때, 한성대 붙었을 때, 그때 어땠어요?
저 사실 약간 꿈인 줄 알고 한 세 번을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
응. 다시 수험번호 치고 생년월일 치고 이렇게.
네. 쌤이 카톡 왔을 때 제가 그때 알바 중이어서 아 뭔가 쌤이 착각했나 보다.
어, 어, 어,
<laughs> 그래서 이제 끝나고 엄마한테 전화 엄마가 엄청 우시는 거예요. 막 그래서 왜 왜 왜 이랬는데 막 저는 안 봤냐고 하길래 어, 쌤이 얘기했는데 그게 아닌 줄 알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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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아닌데 내가 캡처해서 보냈는데.
그래서 그게 잘못된 줄 알았어요. 그래서 뭔가 지금 잘못됐다.
어, 어,
그래서 집에 가서 이제 엄마 우는 거 옆에서 찾아봤는데 맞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 한 2시간 동안 계속 우시고 저는 그냥 엄마 보면서 어, 네, 그래서 어 진짜 붙었네 이러고.
어. 왜냐면 삼수니까. 그러면 어머님이 수험번호랑 생년월일 다 알고 계신 거네? 계시던 거네?
네, 제가 알려주긴 했어요. 왜냐면 저희가 알바할 때 제가 못 보니까.
어. 아, 알바할 때 나올 수 있으니까.
네,
그럼 학원도, 아, 맞아. 학원도 알바하면서 다녔었다.
네, 맞아요.
무슨 알바예요?
저 그냥 레스토랑인데 거기 조금 사장님이랑 좀 많이 친해져가지고 원래는 안 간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냥 조금이라도 해달라고 하셔서 그냥 집 주변이어서 그냥 집에 가는 김에 서빙하고 그냥 레스토랑 관리만 해요.
어, 어, 음, 음. 뭐 하는 거예요? 서빙하는 거예요? 어.
그냥 서빙만 하고.
어, 알바를 같이 하면서 힘든 점은 없었어요? 그때 막 엄청 밤늦게까지 막 하고 막 알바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사실 알바를 좀 많이 빼고 싶었어요. 단대를 너무 가고 싶으니까.
음,
근데 알바를 빼면 또 제가 재료비가 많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알바를 빼면은 그게 없으니까.
네, 그래서 재료비 때문에 어쩔 수 없으니까 약간 다녔는데 솔직히 좀 빼고 싶긴 했어요.
음,
단대를 더 그리고 싶었으니까.
그 단데 진짜 엄청 그거 버릴 때 보니까 엄청 많던데?
어, 받았어요? 근데 저는 근데 좀 늦게 왔으니까 약간 급하게 한 거죠.
응. 근데 엄청 엄청 많이 했었어요. 네. 이드로 학원을 선택한 이유는 뭐예요?
네.
디자인 하겠다고 결심하고.
음. 원래 독편사랑 카페를 몰랐다가 재수 때 제가 처음 알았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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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거기 가보는데 그 막 단국대랑 다른 막 한성대나 이런 거 찾아보니까 이드가 좀 많더라고요, 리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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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거 보고 이제 네, 그래서 여기 와야겠다 해서 전화해서 심지어 울었어요.
아, 미대편입 게시판에? 응.
들으셨어요?
울었어?
저 울었어요.
왜요?
저 삼수인데 제가 가고 싶다니까 원장쌤이 너무 늦었다 이래서 제가 울면서 제발 저 좀 <laughs> 받아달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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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그건 몰라요.
네. 진짜요?
어,
저 울어가지고 다음날 너무 쪽팔린 거예요, 오기가.
어. 그래서 받아달라고 해가지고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상담 오라고 하셔가지고 아니요, 저 원장쌤이랑 했어요.
어, 저랑 하지 않았어요, 상담? 저, 아, 그래요?
네.
아, 헷갈렸나 보다.
그래서 오자마자 제발 <laughs> 해달라고 자리 있으면 그래서 그날로 이제
어, 응, 어. 자리가 완전 없었어가지고, 그때가.
그쵸.
1위로 그러면 한성대도 붙고, 수원대 붙고, 두 개 붙은 거잖아요.
음.
그러면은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요?
일단 그 선생님이 원래 제가 입시를 했다 보니까 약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알 거라고 생각하신 것 같긴 하거든요, 초반에는.
응,
근데 이제 제 진짜 실력을 보시더니 이제 이제 되게 자세한 피드백을 주시더라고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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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때 이후로부터는. 처음에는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해봐 하다가 이제 제 실력을 진짜 보시더니 안 되겠다. <laughs> 뭐 잘못됐다 이래서 이제 약간 자세한 피드백을 많이 주셔가지고 사실 갔을 때도 쌤이 그냥 피드백 해준 것만 생각을 하고 그냥 그리고 나왔거든요.
음, 오. 어떤 쌤이요?
좀 약간 목소리 크시고 네, 그 쌤이 되게 이제 네, 후반 가서 계속 말해주시고
아, 목소리 큰, 하겸 쌤. 음. 어, 하겸 쌤이 붙였네요, 그러면? 음. 어떤 게 팁이었나요? 하겸 쌤이 얘기해줬던 거 중에.
일단 구도를 짤 때 원래 이렇게 고정돼서 안 짜고 제가 약간 습관이 좀 그냥 여러 개로 그냥 생각나는 대로 짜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약간 되게 중구난방인 그림이 잘 나올 때 있고 막 안 나올 때 있는데 쌤이 그런 거 볼 때마다 약간 이런 거 이런 식으로 풀 거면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낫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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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구도를 짤 거면 이런 식으로 풀어가면 낫다. 이게 약간 여러 개를 알려주셨거든요.
오, 그걸 적용했구나.
네, 그래서 약간 도움이 그게 좀 막 컸죠, 사실.
오, 대박이네요.
네. 그 쌤 아니었으면 저 사실 가서 울고 나왔을 거예요.
음. 아니요, 동덕여대 갔겠죠.
아, 안 갔을 것 같아요.
아니, 붙는데 어떻게 안 가요?
어.
가야죠. 네.
제 중고등학교 때 입시 다닐 그 쌤들이 피드백을 잘 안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안 해주는 쌤들밖에 안 만나서 제가 문제점이 뭔지 모르고 맨날 별로라고 하니까
음. 맨날 별로라고 하는데 이유가 없어.
네, 그래서 뭐지? 이래가지고 그래서 제가 입시를 그만뒀거든요. 고등학교 고3 때.
어, 하다가,
고3 수시 직전에 바로 가면서 일주일 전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laughs> 얘기를 안 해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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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 쌤은 처음 봤어요. 원래 여기 오기 전에도 한 달, 두 달 제가 다른 학원 다니다가 거기 쌤도
음. 여기 다른 데 다녔어? 다른 미대편 학원 다녔어?
미대편입은 아니고요. 제가 알바했던 쌤이 그 기초디자인 하셔가지고 네 했는데 거기서 또 그 피드백을 안 해주시고
아, 그냥 입시 학원. 예, 예. 어, 왜, 너 건 왜 계속 피드백을 안 해줘?
그냥 별로라고 계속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네, 그러니까 너가 할 줄 아는데 안 하는 것 같다.
아, 그냥 별론데 이유는 없다. 그냥 별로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설명 안 해주니까 이게 스트레스 받아서 여기 왔다가 이제 아 어떻게 이러고 했는데 네, 그래서 알려주시길래 그 단발머리 여자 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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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치유됐네. 하은이?
네, 그 쌤도 약간 초반에 많이 도와주셨어요.
하은쌤? 응. 어, 어떤 거 도와줬죠?
예를 들면 제가 연출을 사실 잘 못해요. 그러니까 완전 스토리를 풀던가 구도 완전 짜여있는 거는 둘 중에 하나밖에 못하는데 그 쌤은 약간 연출을 어떻게 풀어가면서 구도를 어떻게 짤지도 초반에 되게 많이 알려주셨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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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한성대 쌤 얘기하는 거죠.
네, 엄청 좀 많이 알려주시긴 했거든요, 초반에.
응, 응, 응. 응.
그래서 그것도 약간 네, 도움이 됐죠.
엄청 도움이 됐네요. 응. 성민이는 도움이 안 됐나요?
아니, 성민 쌤? 아, 도움 됐죠. 아, 근데 그것도 약간 할 말 있는 게 제가 원래 <laughs> 네.
뭔데? 이렇게 웃긴 애였어.
명도차를 잘 못 줘요.
어, 응, 어, 어,
그러니까 잘하는 게 별로 없긴 한데 약간 <laughs> 손만 빨라요. 그래서 명도차를 잘 못 잡았다가 그 수원대 가기 직전에 그 성민 쌤이 해주셨거든요.
응, 응.
제 거 보여주면서 그때 약간 깨달았어요.
아, 어.
아, 이렇게 하는구나.
아, 전날에 깨달았어. <laughs> 명도 지금까지 아무도 안 알려줬는데 처음으로 나에게 뭔가를 알려준 쌤.
네, 그래서 그때 이제 아, 이게 명도차다.
야, 그래서 명도차와 여러 가지 콜라보로.
네, 약간 다 그냥 도움을 약간 다 주셨죠, 사실.
그쵸. 아, 그러면은 학원에 늦게 왔잖아요.
네.
적응하는 데는 안 힘들었어요? 오자마자 내가 단대시켰던 거 기억이 나는데.
사실 처음에는 약간 좀 꽁이 있긴 했었어요.
왜요?
뭔가 다들 되게 뭔가 많이 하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완전 생초짜니까 뭔가 너무 할 게 많으니까 약간 혼자 부담이 됐어요.
어, 응.
그냥 부담.
어, 엄청 많았지, 할 게.
네, 그래서 약간 꽁이 있다가 하다 보니까 재밌어서 이제 좀 풀렸죠.
음, 뭐가 재밌어요, 단대는?
전 단대 일단 그런 CI를 처음 해봤는데 약간 그런 어떤 주제를 단순화해서 로고로 만드는 그 과정이 너무 재밌었어요.
어. 오, 참 학생이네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저는 원래 패션마다 오니까 재밌는 거죠?
패션 아니면 그냥 다 되는 거예요.
아, 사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 질문. 이드 하면 어떻게 기억에 남을 것 같은지.
근데요? 그냥 은인이죠, 사실.
은인이죠. 응.
사실 저희 어머니도 얘기한 게 패션으로 학교를 붙었지만 이들을 와서 패션도 붙은 거다.
어, 어, 어. 여기서 패션을 안 가르쳐도.
아니 근데 약간 제가 여기 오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풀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하고 싶은 걸 하니까 재밌는데 패션 가면 항상 제가 울었거든요.
아, 아,
하기 싫어서.
어, 맨날 우네요. 저 전화에서도 울고, 그리면서도 울고, 계속 우네요.
네, 그래서 아마 여기 와서 좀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배우고 싶은 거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풀리고 그래서 이제 패션도 시험을 잘 본 거죠.
어, 어, 응. 어, 그러네요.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게 되네요. 아, 그 궁금한 거 또 있어.
네, 그래서 또 있어요?
한성대 시험장에서 <laughs> 어땠는지.
아, 저 그거 할 말 있어요. 근데 <laughs> 저 말 진짜 많아요.
할 말이 왜 이렇게 많아?
빌런 얘기해도 돼요?
네, 뭐라고요?
빌런 얘기해도 돼요?
네, 빌런, 네,
제 옆자리 분이 저희 학원 사람 아닌 것 같거든요?
응, 응, 응.
근데 이제 한성대는 같이 이렇게 길게 붙여서 하잖아요.
응, 응, 응.
근데 옆에서 약간 쿵쿵 치면 울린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서서 스케치를 뜨더라고, 옆에 분이.
아,
근데 괜찮았어요. 근데 계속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왜 외쳐?
그러니까 스케치를 할 때, 이렇게 손을 댈 때 계속 쿵쿵 치세요.
아, 어.
그러니까 종이가 손에 이제, 그러니까 손, 그 연필이 종이에 닿으려면 계속 쿵쿵거리시는 거예요.
어떡해.
그래서 한 시간 참다가 화가 너무 나는 거예요.
어, 얘기했어?
그래서 이제 감독관한테 불러서 얘기를 했죠.
아, 어.
그때 감독관이 이제 가서 얘기했더니 제가 쳤다고요?
응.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이거 뭔가 심상치 않은 사람이다.
너 얘기 아니야?
아니, 아니요.
너가 쿵쿵 친 거 아니야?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말 안 했는데 진짜 심지어 서서 색칠하시더라고요.
진짜 놀랬겠다.
그러니까 그 4시간 내내 계속 이렇게 치시면서 하시는 거예요, 책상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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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약간 후에 가서 그냥 체념을 했죠, 그냥.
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약간 다른 분들도 솔직히 약간 힐끔힐끔 쳐다보긴 했어요. 그 주변 사람들 약간 이렇게 약간.
아, 너무 소리가 나니까.
네. 근데 이제 마지막에 이제 시험 끝나고 보니까 역시 이게 얘기해도 돼요?
응. 못했어. 어. 어.
빈술회가 요란하다.
아,
<laughs> 그래서 그냥 마음 놓고 내려왔죠.
그러면은 그 주제 뭐였지? 그, 어, 어, 맞아, 맞아.
강아지 인형이랑요.
그거 했었잖아. 했었지 않아? 강아지 인형?
곰인형 좀 많이 했어요. 곰인형 한 2번인가 3번인가 그리고 네, 하고 누가 크래커랑 무슨 커터칼인데 약간 반투명한 그거 나와서 이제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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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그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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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그 한성대 다닌 여자 쌤이 저보고 색을 바꿀 자신이 없으면 바꾸지 말라 했거든요.
어, 하지. 어.
그게 약간 합격의 포인트가 아닌가.
오, 안 바꿨구나.
저 칼 말고 하나도 안 바꿨어요.
아, 아, 아.
그냥 그대로 그리고 나왔거든요.
있는 거 그대로.
네.
음. 그래도 그려봤던 거 나와서 다행이네.
그쵸. 여기서 약간 쌤이 그 인형 잡을 때 제가 털만 하니까 또 밀도가 안 쌓이니까 또 그것도 한 몇 번 해서 제가 두 번째는 좀 깨달았거든요.
어, 어, 어. <laughs> 계속 깨달았네요.
그래서 <laughs> 다행이죠. 그래서 깨달은 채로 가서 이제 이게 그 네.
어. 명도도 깨닫고 곰인형도 깨닫고 다 깨닫네요, 그냥.
그리고 그쵸. 약간
패션이 내 길이 아닌 것도 깨닫고. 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끝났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어요.
저 근데 이렇게 말이 좀 많아요. 그래서 인터뷰 때 약간 걱정했어요.
아, 진짜 웃기네. 이거 뭐?
진짜? 못 쓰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쓸 수 있어. 아니, 근데 그 앞에 인트로에 막 그런 걸 넣을 거.
그래요? 네. <laughs> 넣었네요?
<laughs> 아니, 그런 걸 넣을 건데 그 막 여기서 추억이 있었던 막 사진이나 영상이나 이런 거 있나?
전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어?
전 남는 게 없는데. 왜냐면 한 달 반이어서 사실 단대하기 바빠서 그때 남아서 그 야식 그거밖에 없어요.
어. 아, 진짜 아무것도 없어. 어. 어. 아, 어, 맞아, 맞아. 그 얘기 좀 해봐요. 그때 12시까지 뭐 남았었잖아.
저 밤샜어요, 그냥.
아, 밤샜구나, 그때.
네, 가기가 좀 애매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그때 피자 시켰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때 상황을 좀 얘기해줘봐요.
그때 이제 막 제가 갑자기 남고 싶은 거예요. 이유는 없고 그냥 뭔가 큰일 났다. 갑자기 다들 남는다니까 뭔가 나도 남아서 해야겠다 이래서 그냥 했는데 갑자기 그 추러스가 오고 <laughs> 좀 이따 피자가 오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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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저는
그래서 내가 먹어야 갈 수 있다고.
네, 그래서 저는 원래 그거를 약간 다들 나눠서 산 줄 알았어요. 그래서 난 안 먹어야지 했는데 갑자기 그 단톡방을 먹어야 된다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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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저도요? 이래서 그냥 이거 먹으면서 그리고 피자도 한 두 조각인가 세 조각 먹었어요.
어.
많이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그러고 이제 열심히 밤새고 안 힘들었어요? 여기서 어떻게 잤어?
하고 8시쯤 되니까 다들 이제 엎드려 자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같이 잤어요. <laughs> 6시인가 7시인가 이제 다들 자길래 불 꺼주시더라고요.
어. 아, 진짜?
그래서 저도 이제 같이 자고 여기서 이제 두 분 누워서 자시고 그렇게 잤습니다.
어. 맞아, 맞아. 아, 이렇게 재밌었구나. 몰랐네.
네.
네, 축하해.
재밌었습니다.
축하해요. 이거 한 번 더 해줘.
또.
이거 인사.
아, 이거.
겁나 잘하네.
그래? 이거 약간 작년부터 그 재수한 언니가 해가 저도 약간 따라해서 뭘 익혔어요.
그거 뭐예요? 응. 어, 너무, 너무 멋있어요. 한 번 더 해주세요.
아, 그래요? 이거요? <laughs> 이거 괜찮은 거예요? 아, 근데 쓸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완전 짱, 완전 짱. 최고예요, 최고.
네, 감사합니다.
네.